서울 사람들은 퇴근 후 매일 어딘가로 향한다. 집값 비싸고 공기도 안 좋은 서울. 서울 살면 좋은 점 뭐가 있어요? 라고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음, 아무래도 다양한 경험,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모두가 말하는 서울의 좋은 점. 다양한 문화, 다양한 경험, 다양한 사람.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인간관계에 지치고 그 사람 나이, 직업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래서 퇴근 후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적당한 거리감. 서울에 살면서, 아니 서울에 살지 않더라도 알아야 할 살롱 모임. 이 많은 투자사들이 왜 이 모임에 투자하는지 서울에서 막 상경한 촌놈이 저희는 너무 궁금했어요. 도대체 뭐길래 왜 스타트업들한테 투자를 하는 걸까? 그래서 그 중에 이천십오 년 첫 시작으로 오 년 만에 회원수 오천 명이 넘는 독서 모임으로 성장한 트레바리를 직접 경험해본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트레바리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음, 두 가지.
먼저 첫 번째는 클럽장이 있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클럽장이 아니라 파트너가 운영하는 방식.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클럽장이 운영하는 방식은 되게 유명하신 분들, 네이버 부사장이나 뭐 이러신 유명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클럽장을 맺어서 이분을 중심으로 해서 토론이 이루어지는 독서 모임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트너라고 이제 트레바리를 여러 번 경험했던 사람들 중에서 파트너를 지정해서 이 사람들이 직접 진행과 운영을 하는 독서 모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되는데, 아무래도 파트너보다 클럽장 있는 데가 인기가 더 많겠죠. 왜냐면 유명한 사람들이 여기 껴있으니까 이 장들이 자기들이 주제를 가지고 독서 토론을 주도해 나가는 이러한 모임이에요.
음,
이런 것들은 사실 돈을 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모임을 분기별로 보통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통 모임 하나당 한 사 개월 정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분기에 만약에 내가 신청을 했다 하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모임을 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면은 일, 이, 삼, 사면 총 네 번 정도 모일 수가 있겠죠.
음, 연장 되나요, 연장?
어, 요 모임 자체가 일단 일, 이, 삼, 사 모이고 끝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분기, 다음 시즌 때 다른 모임을 참가하거나 아니면은 또 똑같은 모임이 다시 열리거든요. 그거를 다시 참여하거나 이러한 형태로 가능한 거죠.
음,
영화를 보고 리뷰를 하는, 또는 영화 관련된 책을 읽고 그리고 또 그 영화를 보고 리뷰를 하는 이런 북시, 이런 모임들도 있고, 또 글쓰기 모임 있잖아요. 이런 글쓰기 모임이나 또 철학 모임. 그리고 사실 제가 참여했던 모임은 이제 회사 밖에서 나와서 뭔가 이 사이드 프로젝트를 즐기는 이런 사이드 프로젝트 모임도 있었어요.
음. 근데 공통된 게 거의 책이나 좀 문학적인 거죠?
그런 게 좀 많죠. 왜냐면 체험적인 뭔가 목공을 하거나 이런 거는 좀 없어요.
아, 그래요?
체험적인 것보다는 뭔가 지식적인 이런 부분들이 많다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면 이 트레바리의 가격이 비싸요. 한 번 모일 때 싼 거는 한 오만 원 정도.
와,
근데 요즘에 기구 필라테스나 이런 비싼 일 대일 피티 운동을 하더라도 한 번 할 때마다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 한 육만 원대 정도 하는데 이거는 사실 일 대일이 아니라 여러 명이 모여서 토론을 하는 참여 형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금액은 사실 너무 비싸죠.
그러네. 좀 단가가 좀 센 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트레바리 사이트 가면은 이제 참여하신 멤버들의 성비를 볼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대부분의 클럽들을 찾아가서 성비를 찾아보면 이상하게 여성의 성비가 압도적으로 높, 높습니다.
음.
저는 태어나서 모임 중에 여성의 성비가 압도적으로 높은 성비는 처음 봐요.
이거네요. 이유가.
이게 주, 이게 주작인가?
비싼 이유가. <laughs> 음,
주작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여성의 성비가 높이 나올 수가 있나? 보통은, 보통은 남자의 성비가 더 높잖아요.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여성의 성비가 높기 때문에 사실은 다른 흑심을 가지고 참가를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엠비씨 전 대표님이 하시는 모임 찾아보면 월 칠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음.
조금 더 비싸죠. 그래서 요거는 네 번을 모인다 쳤을 때 칠, 사, 삼십이, 한 삼십이만 원 돈 정도, 만만치 않은 가격으로 책을 읽는 거죠. 근데 이 정도의 고가의 가격을 듣고 이제 포지셔닝을 한 이유는, 사람들이 독서 모임에서 금액이 적으면 참가를 안 해요. 돈 아까운 줄 모르니까. 근데 사실 트레바리는 한 번 참가를 안 하면 내가 칠만 원 날려버리는 거니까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책을 읽게 하기 위한 강제적인 장치로 내가 비싼 돈 주고 독서 모임을 참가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트레바리라는 이 스타트업 자체가 비싼 가격을 형성한 이유가 그런 니즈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만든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떻게 동감하십니까?
음, 그럴 수도 있다 생각. 근데 노아 씨, 제가 궁금한 게 이 모임장들이 다 어떤 직급이 있거나 자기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상위층에 있는 분들이잖아요.
클럽장분들, 그렇죠?
예, 클럽장 분들이.
네.
예. 근데 저희가 하는 건 이제 책 읽기인데 그분들이 이제 전문 분야도 아닌데 책 읽기에 대한 그런 모임장을 한다고 해서 뭔가 좀 도움이 되는가 싶어가지고.
보통은 이 클럽장분들이 그 독서 모임의 주제 자체를 자기가 전문 분야인 독서 모임으로 해요.
음.
예를 들어 내가 어디 패션 브랜드의 씨이오다 하면은 브랜딩에 대한 주제의 독서 모임인 거예요. 그러면 브랜딩과 관련된 책들을 읽기 시작하고 거기서 자기가 얻었던 경험들을 같이 이야기를 해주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클럽장에 있으신 분들은 자기만의 전문성을 가지고 같이 이런 지식들을 공유하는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저런 성공한 사람들은 어떠한 책을 읽고 어떠한 이야기를 나누는지 나도 참여하고 싶다. 근데 그 돈이 월 한 칠만 원 정도다 하면 다들 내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음. 그럼 노아 씨도 예- 예전에 그 트레바리 했었잖아요. 어땠나요?
서울 오자마자 이 트레바리라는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트레바리 한번 신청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가격적으로 부담이 많이 됐었죠. 좀 서울의 맛을 <laughs> 즐겨보자. 이게 바로 서울에 사는 이유다라고 신청을 한번 해봤었는데 클럽장이 없는 파트너가 운영하는 독서 클럽으로 갔어요. 그 이유는 사실 클럽장이 있는 클럽이 금방 마감이 되더라고요. 근데 가장 놀라웠던 게 저희가 아마 독서 클럽 멤버가 한 열세 명 정도 됐을 거예요. 저희가 사실 남자가 세 명이었어요.
그럼요. 열 명은.
여자가 열 명.
와, 지,
사실은 성비가 정말 여자가 높고 남자는 세 명.
와, 지금 가입, 가입해도 되나요?
<laughs>
<laughs> 근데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성비가 맞더라도 나이대가 나랑 좀 맞냐 안 맞냐.
아, 중요하죠.
그거 좀 중요하죠.
대부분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이었어요. 왜냐면은 결혼하기 전에 해야지 이런 클럽 활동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음,
그리고 또 반면 내가 어느 정도 경제적 활동을 해야지 이 돈을 내면서 독서 클럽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딱 이십 대 후반과 삼십 대 초중반인 거예요. 내가 돈을 벌기 시작한 그 시점과 결혼하기 직전의 시점. 그렇게 성-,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분들만 모였어요. 이 나이대의 사람들만.
제대로 잘 몰라서 그런데 저희 같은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겐 어떻게 시작을 하고 진도가 나가는지 그런 시스템을 좀 알고 싶거든요.
일단은 클럽장이나 아니면 그 파트너장 요분들이 첫 책을 고릅니다. 예를 들어 이 책을 골랐으니 이 책을 다 같이 읽고 오세, 오세요라고 공지를 해요.
음.
인터넷상으로. 그럼 그 책을 다, 다 같이 읽고 그 책에 대한 독후감을 씁니다. 요 독후감을 써야지만 그 다음 모임에 참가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써야지만.
독후감, 독후감을 쓰지 못한 사람은 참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돈은 냈는데 참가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독후감은 써야겠죠? 독후감 쓰려면 책을 읽어야겠죠. 어떻게 보면 이게 강제적인 장치인 거예요.
음. 책을 읽으려면 또 책을 구해야 되잖아요.
책 사야죠.
아, 주는 게 아닙니까?
아, 주는 게 아닙니다.
아, 어허.
개인 돈으로 다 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전자책을 많이 샀어요.
아, 전자책.
싸니까.
음.
일반 실물보다 사는 게 더 싸니까 전자책을 사서 그 책을 읽고 독후감을 따다닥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모임에 참석을 했죠. 그리고 추가로 또 고민을 해야 될 게 뭐냐면 독후감만 쓰는 게 아니라 나가서 내가 토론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토론을 하기 위한 주제들을 발제문이라고 하는데 그 발제문을 발제자가 정합니다.
네네.
처음에는 이제 클럽장이나 파트너장이 발제자가 되어서 발제문을 정해요. 간단하게 말하면 예를 들어 그 사피엔스, 유발 하라리의, 하라리의 사피엔스라는 책을 선정했다 하면은 인류가 어디에서 왔는지 어떻게 생각하는가, 뭐 이러한 질문들을, 책에 대한 질문들을 자기들이 꼽는 거예요. 요게 토론의 주제가 되는 거죠.
음.
근데 내가 가서 얘기를 하려면 뭐 발제문 하나도 안 보고 가면은 좀 어설프게 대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전에 공지된 그 발제문을 한번 보고, 아, 요거는 이런 식으로 토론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과제들이 부여가 되는 거죠.
결국에는 본인 자기계발도 좀 되는 그런 좀 내용이네요.
그쵸. 스스로 또 내가 읽은 책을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토론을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합니다.
야, 너무 긴 거 아닌가요?
한 1시에서 두 시 정도에 만나갖고 여섯 시 정도까지 하거든요.
음,
저희는 한 열세 명 정도? 제가 알기로는 최대한 뭐 열여덟 명까지도 모이는 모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한 명씩만 돌아가면서 얘기해도 <laughs> 세네 시간 금방 갑니다.
그렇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뭐 세션 원, 투로 나눠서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간이 정말 금방 가요. 점심 먹고 딱 모여서 토론 쭉 하고 토론 끝나면 딱 저녁 시간인 거예요. 그럼 뭐 해야겠어요?
뒤풀이?
다 같이 술 한잔 이렇게 맥주 한잔 이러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좋죠. 마지막은 친목으로 딱 끝내는 게.
그쵸.
음.
그리고 클럽장이나 파트너장이 한 달에 한 번 정기 모임뿐만 아니라 번개를 많이 모집을 합니다.
아, 번개도 합니까?
네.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번개를 하는 것 같아요.
아, 번개 좋죠.
그렇게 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한 달에 모이는 거는 그냥 월 이 회 정도 모인다 보면 되고, 사람을 만나고 만남의 장으로 생각하겠다라고 하면은 저희만 하더라도 여자 열 명에 남자 세 명이잖아요.
아, 사람. 음,
안 맞잖아요, 성비가.
그죠.
첫 번째 모임하고 난 다음 모임에 절반이 다 나갔어요.
아.
절반이 <laughs> 수고하셔라. 그나마 있는 세 명 얼굴 보고, 아, 뭐 얼굴 새까맣고 촌놈 같은 애들 나왔구나.
<laughs> 아, 본인 얘기인가요, 혹시?
아, 사이즈 안 나오는구나. 더 이상 만날 사람이 없다 생각하고 나가시는 분도 있었겠죠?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나가다 보니까 사실 저희 마지막 모임 때는 어떻게 됐냐면 마지막 모임에 아무도 안 나갔어요. <laughs>
그럼 클럽장님만, 아, 파트너장님만.
어, 어, 파트너장님만, 파트너장님만 혼자 나가서 왜 아무도 안 오세요? <laughs> 왜 아무도 안 오세요?
아,
근데 다들 어, 죄송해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해갖고 파트너장님만 혼자서 열받아 하다가 끝나버렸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트레바리라는 모임이 실제로 그 모임 참여했을 때는 그런 의도가 아니신 분들도 많이 있고,
근데 요런 것들이 아무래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트레바리나 아니면은 그 전에 뭐 동호회 요런 어플들 말고 뭐 소모임이나, 예, 대부분 그런 그 모임의 목적 이외의 것들을 이제 노리고 오는 사람들이 많, 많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남녀 간의 만남을 위해서. 그래서 서울 사람들이 모이는 이 트레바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흐름은 다 이렇게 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떤 흐름인지 알겠죠.
네, 이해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저희 강원도 같은 데서는 이런 모임 전혀 없잖아요.
아, 없죠. 일단 저희 같은 이제 뭐 시골에서는 뭐 한번 모이는데 칠만 원 정도 한다. 아, 사기꾼이네.
아, <laughs> 그럼요.
일단 사기꾼이네 소리부터 나옵니다. 예, 상상도, 예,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다단계. <laughs>
오메트 팔 것 같고.
거의 도를 아십니까 수준.
아, 네.
굉장히 지역과 서울만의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비즈니스는 지역에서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은 서울 사람들만의 어떻게 보면 혜택이라고 볼 것 같아요.
진짜로 이 트레바리의 장점은 딱 그건 것 같아요. 일단 뭐 다른 뭐 자기계발이나 이런 거보다는 일단 내 인맥을 좀 만들 수 있고 사람과 사람 만들 수 있고 어느 정도 의지 있는 사람들과 좀 교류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 아닐까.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서울에만 있는 문화 중에 모임 문화, 이러한 살롱 문화를 한번 리뷰해봤고 그 중에 대표적인 트레바리를 한번 설명드렸어요. 뭐 이러한 트레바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임들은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벤처기업들이 이렇게 투자하는 이유, 이런 것들이 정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이러한 경험을 한 번쯤 해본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돈이 크게 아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의 서울의 문화로는 이런 살롱 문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처음으로 서울 문화를 겪어본 촌놈들 노아였고요.
용식이었습니다.
안녕.
열 명 있는 데가 어디라고요? <laughs>
<laughs>